자, I can listen to English Unit five. I want pizza. 한번 읽어볼게요. I W C 거꾸로 돌린 거, 입모양 삼각형, 발음 어. 그 다음에 nt 해서 연결해서 한 번에 want, want. 우랑 어, 입모양 오, 발음 어 같이 워, 워, want. 그 다음에 P 자, P에 강세 주시고 pizza, pizza 이렇게 되거든요. I want pizza. I 나는 want 원한다, pizza 피자를 인데 피자를인데 우리 피자는 못 쓰기 때문에 그냥 I want pizza 이렇게 써요. 다음 면 국수 noodles, 누에 강세 주시고 noodles, noodles. 여기 noodle 면은 항상 s 붙여서 복수 형태로 쓰죠. noodles. 그 다음에 여기 쌀 루, I, S 연결해서 한 번에 rice. 앞에 R 소리는 우 소리 들어간다 생각하고 rice. 다음에 빵, 브루, ed 연결해서 bread, bread. 루 발음으로 bread, 빵. 그 다음에 주스, 요거는 G 소리고 우 길게 S는 S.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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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주처럼 들려서 juice, juice 이렇게 되죠. 연결해 볼까요? Noodles, rice, bread, juice. 다음에 밑에 우유, milk, milk, milk 인데 L 발음은 윗니 천장에다가 L, 혀를 갖다가 밀어서 올려주는 소리 L, L, milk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얘는 juice, juice. 얘는 rice, rice. 그 다음에 얘는 bread, bread. 얘는 P, 자, P에 강세 주시고 pizza, pizza, 피자죠. 그 다음에 얘는 noodles, noodles, rice, rice. 쌀. 그 다음에 얘는 수프죠. 수프는 수하고 프 이렇게 되는데 마지막에 P 발음은 입을 붙였다가 떼면 돼요. 그래서 수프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soup, soup. 그 다음에 치킨, 치, 이, 키. 두 개 연결해서 T랑 S 길게 있는 소리는 치 소리고 I는 E 소리이기 때문에 chicken. 여기 치, 여기에 강세 있죠. 그래서 chicken, chicken. 다음에 다시 soup, 수프, soup. 다음에 주스, juice, juice. 우유, milk, milk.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그림에 있는 얘는 milk, 얘는 pizza, 얘는 chicken, 얘는 soup 이 되죠. 옆 페이지. 자, 얘는 발음이 I want rice 였어요. 그래서 I 우하고 C 거꾸로 돌린 소리 워, 워, want. 다음에 우루 rice 이렇게 되죠. I want rice. I want rice. 트 소리는 삼키면 돼요. I want rice. 그러면은 I want bread. I want bread. 나는 원해 빵을. I want juice. I want juice. 나는 원해 주스를. I want soup. I want soup. 나는 원해, 원해 수프를. 나는 수프를 원해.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우리가 영어 문장을 만들려면 머릿속에서는 나는 뭘 해. 이게 먼저 머릿속에 떠올려야 돼서 나는 원해 무엇을. 나는 원해 뭐를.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나는 원해 쌀. I want rice. 찾아볼까요? I want rice. This one. I want bread. 나는 원해 빵을. 나는 원해 빵을. This one. I want bread. 나는 원해 주스. I want juice. I want juice. This one. I want soup. 나는 원해 수프를. I want soup. This one. Good job.
구독과 눌러주세요.
<laughs> 좋아요. 어디 갔어요?
좋아요.
<laughs>